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예, 오늘도 굉장히 어려운 하루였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 어, 십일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음, 오늘, 어, 간밤에 미국 지수가, 어, 나스닥이 강하게 밀렸지만은 우리나라 좀 잘 버텨준 하루, 하루였습니다. 어, 화이자가, 어, 백신 임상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의, 어, 효과를 거뒀다는 뉴스와 함께, 어, 미국의 양 지수는, 어, 갭 상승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음, 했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다시 쭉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다우를 보시면은 다우도 거의 육 퍼센트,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오 점 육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장 막판에 쭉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나스닥은 시가가 거의 고가였고요. 어, 다우 차트를 기술적으로 한번 보면은 제가 여기 노란색 쳐놓은 곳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천장을 하나, 두 개, 어저께가 세 개를 만드는 자리였어요. 어, 여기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어, 돌파를 시도를 했지만은 돌파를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밑에서 바닥을 하나, 두 개, 세 개, 혹은 두 개, 요거를 빼고 두 개, 이렇게 쌍바닥을 잡는 이 라인이었어요. 근데 이 보시면은 여기 위에 고점을 뚫지 못했던 고점을 어저께 갭으로 상승을 해가지고 마감을 했는데, 어, 조금 버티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그래가지고 다우 지수를 볼 때 앞으로 여기 박스권 안에서 여기, 여기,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던 이 박스권 안에 작은 여기 제가 라인 쳐놨죠. 노, 노, 어, 이 노란색으로, 어, 여기에 이제 오늘 여 안에서 버티는지 한번 봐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버티지 못하면은 오늘 여기 갭을 메꾸러 내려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다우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버티느냐 못 버티느냐 보시고, 어, 나스닥은 일정한 가격대를 만들어 놓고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만드는 자리였어요. 천장을. 근데 거기에서 정확하게 그 전 고점, 여기 고점에서 이 고점 라인에서 맞고 정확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뭐 환율 조금 뛰었고요. 어, 별 의미 없고요. 예, 인덱스도 살짝 뛰었는데 별 의미 없습니다. 지금 미국 야간 선물을 보시면은요, 음, 나스닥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우는 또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저도 요런 시장을, 요런 시장을 조금 처음 겪어보는 것 같아요. 하, 다우는 올라가고 나스닥은 빠지고 참 어려운 시장입니다. 우리나라 시장도 여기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버티는지, 내일 버티는지 아니면 여기 또 이, 여기 갭을 한번 메꾸고 갈 건지 이렇게 한번 보세요. 내일 만약에 밀린다 하면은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이 십자형 도지 나왔던 여기 요 안에 갭을 메꾸, 메꿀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음, 그거를 한번 관전 포인트로 보시고요. 음, 계속 제가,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플러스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권에 오신 분들은 이렇게 현금화 계속 전략을 계속 하자고 하는 게, 어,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이 십 년 동안 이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를 경험을 해봤는데 이번 시장 기-, 진짜 어려워요. 어, 주위에서 돈 많이 벌었다고 자랑하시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진짜 없어요. 주위에 이 돈, 이번 시장에서 돈 번 개인들은 진짜 없어요. 없을 거예요. 예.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어떤 유튜브에서 봤는데 김일구 상무님 아시죠? 그 좀 유명하신 분인데, 어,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증권사에서 계좌를, 개인들의 계좌를 열어봤는데, 어, 삼월부터 지금까지 얼마 전까지, 어, 수익난 계좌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절대 누구 돈 벌었다는 소리 듣고 조급해 하지 마시고요. 어, 조금 안정적이게 조금 매매를 하는 그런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오늘의 상한가는 또 오늘 상한가가 나오고요. 또 내일도 내일 상한가 종목이 나오고 또 급등주가 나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의 상한가가 내일 개똥 같은, 어, 그런 종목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음, 언제든지 기회는, 음, 도처에 널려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항상 유리한 자리에 들어가서, 음, 유리한 자리에 우리가 매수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서, 음, 원샷 원킬로 이렇게 빠르게, 어, 수익을 내고 챙기는 게 좋잖아요. 괜히 욕심 부려서, 음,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갔다가 물려서 또 일 년, 이 년 고생하느니, 어, 조금 덜 수익을 내더라도, 어, 또 내일은 또 내일에 또 좋은 종목이 나오니까, 어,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 더 안정적인 자리를 좀 찾아서 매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 조금 더 비싼 가격이지만은, 어, 조금 더 안정적인 내가 수익을 날 수 있는 권역이 조금 더 열려 있는, 또는 더 떨어지면은 찬스볼이 오는 거고요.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어, 계속 리스크 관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열 번 잘해도 한 번의 판단 미스로 그 앞에 열 번의 수익을 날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 해보시라고 제가 맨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 모든 사람이 주식을 좀 이 년, 삼 년 기본적으로 하-, 해본 사람들은 상한가 종목도, 어, 먹어보고, 어, 장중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급등하는 적도 있고 그런 화려했던 기억들이 있을 텐데 왜 내, 내 계좌는 깡통이 되었을까? 내 계좌는 왜 원금 복구가, 어, 목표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매수 타점이 조-, 중요해요. 내가 얼마나 주-, 유리한, 유리한 타점에서 들어가서 매수를 잡느냐에 따라서 매도 타점이 달라져요. 이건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어, 내가 얼마나 중-, 어, 좋은 타점에서, 어, 높고 낮음, 가격의 높고 낮음을 떠나서 얼마나 유리한 자리에서 내가 잡느냐에 따라서, 어, 매도 타점이 달라져요. 음, 내가 오 퍼센트만 먹고 팔 건지 십 퍼센트를 먹고 팔 건지 그 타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릴렉스하게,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주식해서 돈 벌라고 하면은 절대 지면, 거의 지면 안 돼요. 어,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지면 안 돼요. 지면. 진짜 한 번의 실수가 앞에 열 번의 성공을 다 말아먹는 경우가 대반, 어, 거의 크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하고, 어, 지더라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자리에서 들어가야 돼요.
음, 무슨 말인지 조금, 어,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일 원칙이 지킨다, 두 번째 쌓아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어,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마세요. 주식에서 돈을 벌고 싶으면은 잃지 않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그 말을 즉, 어, 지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절대 큰 손해를 나면은, 어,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그 큰 손해는 조급함에서 나오는 거니까 조금, 음, 침착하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시장 굉장히 어려워요. 음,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 조 바이든이 당선이 됐어요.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한 두 번 정도 언급했는데 이 경기부양책 이조 이천억 달러 민주당에서 제시를 했고, 원래는 삼조 오천억 달러였는데, 어, 트럼프가 자기가 당선 재선하기 전까지는 경기부양책에 대한 합의가 없다라고 말씀을, 어, 그 트럼프 형이 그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바이든의 부정적인 그거는, 어, 부정적인 정책은 여기 법인세, 대기업, 어, 반독점 기업 조사 및 규제를 강화한다라고 했어요. 제가 이 두 개를 이렇게 싸웠을 때, 어, 얘가 예, 경기부양책 이조 이천억 달러, 삼, 삼조 오천억 달러 이렇게 이 돈 주는 게 더 강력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 이 정책을 비교를 하면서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어, 여기 우리가 여기, 여기에서 저번 주에 굉장히 미 대선이, 어, 시작을 하면서 굉장히 강한 일주일 내내 상승을 했잖아요. 음, 그 이유가 원래 시장에서는 그 전에 조 바이든이 되면은, 어, 이, 이것 때문에, 어, 증시에는 안 좋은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어요. 근데 의외로 반대로 이렇게 많이 일주일 내내 상승을 하는, 어, 증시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이유는, 어, 경기 부양책에 대한, 어, 눈, 어, 눈 돌아간다고 했죠. 돈 주면은 <laughs> 사람들 눈 돌아간다고. 예, 눈 돌아가가지고 일단 자금들이 시장에 많이 유입을 데, 유입을 했고요. 음, 이 그때 미국의 대통령을 투표를 할 때 미국의 상원과 하원의 투표도 같이를 같이 했어요. 그때 같이 일어났는데 그때 뉴스에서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블루 웨이브를 막았다라는 뉴스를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원이 공화당이 지금 될 가능성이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닌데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고, 어, 하원은 민주당이 가져갈 어, 그런 공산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러면은 어, 바이든이 정책을 이 부정적인 거, 법인세, 법인들 다 어, 세금 폭탄 날리겠다라고 하는데 어, 그게 법이 하원을 통과하더라도 상원에서 공화당한테 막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시장이 여러 가지 대통령 어, 바이든의 음, 바이든과 트럼프의 그 대통령 경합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되고 이 경기 부양책에 대한 이 경기 부양책에 대한 이 희망 회로와 어, 이 법인세 상원에서 공화당이 막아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 희망 회로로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어저께 나온 뉴스가 어, 화이자 백신이 거의 구십 퍼센트 뭐 효과가 지금 임상 삼 상 어, 가정에서 뭐 조금 입증이 됐다라고 뉴스가 나와서 음, 언택트 주들이 많이 빠지면서 나스닥하고 나스닥이 그렇게 조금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저는 한번 이렇게 반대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은 어, 지금 미국의 하루에 확진자가 한 십이만, 십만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십이만 명, <laughs> 하루에 십이만 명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어, 근데 이 백신이 진짜 말대로 올해 말 십이월 말이나 어, 내년 초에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은 경기가 더 좋아지겠죠. 아, 지금보다. 그러면은 경기를 더 이상 부양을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돈을 만약에 경기 부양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돈을 풀지 않는다라고 했, 했을 때, 왜 지금까지 많이 풀었잖아요. 삼월부터 엄청난 돈을 뿌렸잖아요. 근데 백신이 나와서 어, 더 이상 돈을 뿌리지 않는다? 추후에 그러면은 나스닥뿐만 아니라 다우도 같이 떨어지지 않을, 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해봤습니다. 어, 돈이 어디로 몰릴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네이버, 카카오 이런 언택트 주들보다는 일단 이제 기본적인 거, 기본적인 이제 산업에 대해서 일단 투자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요. 어, 지금은 일단 위치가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조금 참아보고요. 음, 제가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어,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요. 지금 내가 희망 회로를 돌리고, 어, 좋은 생각만 하면은 지금 완전히 이 상단에서 어, 만약에 맞고 떨어지면 밑으로 밀리는데, 어, 희망 회로를 돌리기 시작하면은 상단에서 잘못된 타점에서 매수를 하면은 손실이 어, 밀렸을 경우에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그 손실을 방어하기 위해서 조금 부정적인 생각도 해보, 어, 많이 해봅니다. 일부러. 왜냐면 안 사면은 지키는 거고 굳이 무리해서 투자할 필요가 없고, 어, 조금 더 올라가거나 내려오면은 유리, 유리한, 더 안전하고 유리한 그런 타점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시고, 어, 이 시장에 대해서 어, 생각하는 거를 좀 댓글로 저한테 좀 조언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혼자서 이렇게 전업을 하면서 생각하는 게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시장, 어, 굉장히 어렵고요. 이 어려운 시장에서 하루하루 잘 버티고 계시는 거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일단 저희는 계속 감, 관망하는 포지션으로, 어, 시장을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음, 그렇게 하고요. 어, 조금 참는 것도, 어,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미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굉장히 커요. 어, 많은 사람들이, 어, 뭐 단타를 칠 때나 어, 좋은 종목을 보면은 눌리는 거를 보지 못하고, 어, 참지, 눌릴 때까지 참지 못하고, 어, 급등 중에 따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이 물리죠. 어, 눌리는 구간까지만 좀만 참으면은, 어, 충분히 수익 안전하게 수익 낼 가능성이 굉장히 큰 구간이 나오는데, 올라가는 거 사지 않으면은 더 급등할 것 같고 해가지고 추격 매수 했다가 많이 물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도 조금 인내심을 갖고 시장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